성경 전도서 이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전도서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제가 읽는 성경책은 구약성경 구백사십구 페이지입니다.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니 내가 지혜도 내게 여전하도다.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 이 전도서의 저자는 솔로몬입니다. 솔로몬이 쓴 책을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잠언, 시편도 물론 있지만 잠언, 전도서, 아가가 아주 유명한 책이지요. 근데 그 내용으로 이렇게 보게 되어지면 그가 젊은 시절에 쓴, 사랑하는 술람미 여인에게 쓴 책이 아가서, 그리고 자신의 자녀에게 그 지혜에 대해서 가르치는 잠언의 말씀, 그리고 그가 말년에 쓴 바로 책이 이 전도서입니다. 그가 말년에 깨달은 것이 이 전도서의 시작을 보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헛되도다 라고 그는 시작을 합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지요. 그는 누구보다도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자 하면 솔로몬이었어요. 솔로몬에게 지혜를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셨지요. 솔로몬이 무엇을 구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리고 지혜를 받은 것은 아닙니다. 열왕기상 삼 장 삼 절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더라. 그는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께 예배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좀 주목할 것은 일천번제를 드렸다는 것은 일천번 기도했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돼요. 이 당시에 번제함은 동물을 가지고 와서 동물을 죽이고 그의 그 피를 불에 태워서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렸을까요? 한 번 번제를 드릴 때마다, 한 번 번제를 드릴 때마다 동물을 가지고 와야 되는 그러한 일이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을 솔로몬은 일천 번을 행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의 그 예배를 기쁘게 받으셨지요. 그리고 그에게 물어보십니다. 백지수표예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꼬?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물어보시는 이 질문에 그는 무엇이라 대답합니까? 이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달라라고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의 대답이 하나님께 더 기쁨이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영광도 주시고 부도 주시고 명예도 주셨습니다. 그가 얼마나 지혜로운 사람인지 우리는 유명한 이야기를 잘 알고 있지요. 두 여인이 한 아이를 데리고 와서 이 아이가 누구의 것이느냐라는 그 판결을 내려달라고 솔로몬에게 부탁을 합니다. 솔로몬이 여기에서 아주 지혜롭게 대답을 해요. 이 유명한 일은 믿지 않는 사람들도 참 잘 알고 있는 그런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또 그가 얼마나 유명하면, 얼마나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얼마나 사람들에게 알려졌으면 주변 국가에 있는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알고자 솔로몬에게 방문을 합니다. 그 가운데 스바의 여왕이 그를 시험하고자, 그의 지혜가 얼마나 대단한지 시험하고자 그에게 방문했어요. 그리고 솔로몬과 대화를 하면서 솔로몬이 대답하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음을 그는 그의 솔로몬의 지혜에 감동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가 가지고 온 것들을 다 솔로몬에게 주어요. 솔로몬이 다스렸던 나라는 어떻습니까? 열왕기상 사 장에 보면요, 솔로몬이 다스렸을 때 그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와 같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모든 이들이 먹고 마시며 즐거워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풍요롭고 얼마나 평화로운지 잘 알 수 있어요. 또 주변 국가들이 솔로몬이 다스리는 이 나라 때에는 그들이 조공을 바쳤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무서워했던 거죠. 그리고 이스라엘을 섬겼던 겁니다. 그만큼 솔로몬이 다스렸던 나라는 강했어요. 그는 가진 것도 많았고 누리는 것도 많았습니다. 전도서 이 장 이십오 절에 그가 얼마나 누렸는지 자신 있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 보았으랴. 얼마나 자신 있는 말입니까?
나보다 더 먹어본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나보다 더 즐겨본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이런 자신 있는 지금 이러한 말투예요. 그런데 그의 고백은요, 헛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헛되다고 느낀 적이 있으십니까? 지금 이 솔로몬의 고백처럼 아, 정말 헛되다, 허무하다, 이렇게 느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어쩌면 우리는 지금 느껴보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솔로몬도 그랬잖아요. 그의 인생의 젊은 시절에 어떠한 때에도 그는 그러한 것을 몰랐어요. 하지만 말년이 되어서 그는 그때 깨달은 것입니다. 내가 즐기고 내가 행했던 모든 것들이 다 헛되다. 헛되고 헛되니 헛되며 헛되니 헛되도다. 그렇게 고백했다는 겁니다. 우리도 인생에 있어서 이렇게 헛된 것을 느낄 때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헛됨을 느끼는 것은 비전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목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만약에 운전을 하고 갈 때 목적지가 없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어떻겠습니까? 내가 가야 할 길이 어떨지 모르잖아요. 목적지가 분명하면 가야 할 길을 우리는 바로 찾게 되어집니다. 제가 운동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 중에 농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농구 경기를 할 때 그냥 농구하는 게 아니라 시합을 할 때 꼭 정해진 게 있어야 합니다. 몇 점까지 넣은 팀이 이기느냐, 아니면 몇 분 동안 게임을 해서 이때에 이 딱 끝나는 시간에 가장 많이 넣은 팀이 이기느냐. 그러니까 그 결과가 있어야지만 경기하는 맛이 나거든요. 그런데 이게 정해져 있지 않으면 열심히 뛰질 않아요. 그냥 대충대충 언젠가 점수가 있을 때 그때부터 열심히 뛰어야 하자는 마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목적이 없으니까 좀 허무하다라고, 내가 지금 이렇게 뛰어도 괜찮은 건가, 이러한 마음이 드는 겁니다. 분명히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지요. 묵시가 없는 백성은 망한다라고 말씀했습니다. 허무함을 느끼는 것은 우리에게 비전이 없는 것이고 삶의 목적이 없을 때 우리는 허무하다라고 느낄 수가 있어요. 말년에, 만약에 우리의 인생의 말년에 허무하다라고 느끼는 것, 아 이제 말년이 되었으니까. 그래도 말년에도 우리는 비전을 가져야 합니다. 비전이 있을 때 우리는 열정을 품고 열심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지요. 비전이 있을 때, 아, 내가 어떻게 살아야겠구나, 내가 어떻게 행해야겠구나, 이러한 마음을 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 가운데서도 이 말년에 정말 교회에 열심히 봉사하신 분들이 계세요. 어떠한 유명한 분들도 그 말년에 젊을 때부터 아이들을 가르쳤던 교사를 말년에 가셔서도 열심히 아이들을 가르치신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에게는 비전이 뚜렷한 겁니다. 우리도 이러한 비전을 품을 때에 허무함을 느끼지 않을 수가 있는 겁니다. 또 허무함을 느끼지 않을 수 있는 것은 나눠야 하는 것입니다. 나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나만 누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나눠주어야 해요. 나눌 때 기쁨을 아는 사람들은요, 계속 나누기를 원합니다. 베풀기를 원하는 거예요. 섬기기를 원하는 거예요. 솔로몬은 이 말씀을 볼 때 나눴다라는 말씀이 없어요. 그가 누렸다라는 말씀은 있지만 그가 가진 것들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다, 불쌍한 자들에게 주었다, 이러한 말씀은 없습니다. 그가 허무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좀 이해할 수가 있게 되어져요. 그런데 그의 허무함을 그가 깨달은 것은 오늘 본문 이전의 말씀입니다. 삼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요, 솔로몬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자신의 육신을 즐겁게 하기 위해 술도 마시고 자신을 위해 사업을 크게 했고 자신을 위해 수목을 기르는 나무에 물도 주고 자신을 위해 노비도 사고 종들도 갖고 자신을 위해 보배도 갖고 처첩들을 많이 두었다라고. 지금 여기에서 삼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요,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이것이 네 번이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위해 살아가는 것, 나를 위해 살아가는 것이 유익하지 않다. 이것이 헛되다. 그는 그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의 삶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세례 공부할 때에도 크리스찬의 삶의 목적에 대해서 제일 먼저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하나님만 즐거워하는 것이다. 이것이 삶의 목적인 것이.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나를 위해 살았기 때문에 그의 인생의 말년에 헛되다라고 깨달은 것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을 위한 삶이 살 때에는 헛되지 않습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 그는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그의 모든 인생에 정말 자신을 위해서 많은 것을 누리며 살았으나 마지막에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할렐루야. 혹시 지금 우리의 인생에 내가 하고 있는 것이 허무하다, 아 헛되다라고 느끼신다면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누구를 위해서 지금 내가 이 일을 하고 있는가? 내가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어떠한 비전을 가지고 이 일을 하고 있는가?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혜로운 솔로몬, 물론 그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가지고 나사를, 나라를 잘 다스렸으나 어느 순간에 하나님께 범죄하고 돌아섬으로 그는 하나님께 그러한 고통 가운데 있게 되어졌고 그 나라가 어렵게 되어졌어요. 우상 숭배하게 되어졌어요. 그래서 그는 말년에 다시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주를 위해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위해 살기 원합니다. 그것이 헛된 삶이 아니라 기쁨이 되어지는 삶임을 깨닫는 이 아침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솔로몬은 자신을 위하여 가지기도 하였고 즐기기도 하였고 마시기도 하였고 많은 일들을 행하기도 했지만 그가 말년에 깨달은 것은 헛되며 헛되니 헛되고 헛되니 헛되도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에서 때로 허무하다, 헛되다라고 느낄 때 지금 나는 무엇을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지, 나의 비전은 무엇인지 하나님, 우리가 깨닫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위한 삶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히 주의 이름을 즐겁게 하는 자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지금 우리의 삶에서도 우리의 말년에도 하나님 비전을 가지고 열정으로 주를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의 제목을 주심도 우리가 주를 위해 살기 위해 부르짖기 원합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일천 번제를 드렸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하는 것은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께서 선교의 여정 가운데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여정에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피곤치 않게 하시고 건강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말씀의 능력으로 임하시고 성령의 불로 임하여 주옵소서. 귀한 주의 종을 통하여 하나님 그 선교의 포럼에 하나님 모여있는 모든 심령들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믿음으로 하나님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도 이곳에서 하나님 한 마음으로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도 선교의 마음을 주시옵시고 상황과 환경을 주관하여 주시며 우리는 이곳에서 복음을 들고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